예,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셀트리온 헬스케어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 보시겠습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일단 거래량은 뭐 어저께랑 금요일이랑 비슷하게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제 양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고 누적 수급을 이제 외국인이 만들면서 수급상으로는 이제 조금 이쁜 모양이 됐어요. 이쁜 모양이 됐다. 그리고 일봉 보시게 되면 이제 얘도 셀트리온이랑 똑같이 이제 마지막 매수 신호를 넘어갔기 때문에 여기를 이탈 여부를 보시면 돼요. 십일만, 십일만 천 원보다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요 정도 라인만 이탈 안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양봉의 종가 십일만 오백 원 현재 상태에서 십일만 오백 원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위로 치고는 갈 수 있다. 한 번 더 치고는 갈 수 있다. 근데 위로 가도 저항대가 많기 때문에 뭐 이 전고점을 확 넘어간다던가 요런 관점보다는 요 이쪽 전고점이나 여기 전고점 중에서는 한 번 좀 비중 조절하고 가야 되지 않을까, 요 정도 관점으로 일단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하락 목표치는 안 왔어요. 그러면 얘는 없어졌고요. 삼십일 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것도 날짜만 좀 바뀌었습니다. 넘어갔기 때문에 요, 여기 넘어가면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볼 수 있다 그랬어요. 십일만 이천 원. 근데 넘어갔고, 근데 요런 N자형을 얼추 줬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눌렸을 때 이 추세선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돼요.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현재 여기를 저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요런 N자형 목표치가 나오겠죠. 이렇게. 요게 이제 조그만 N자형 목표치예요. 그러니까 저점이 내려오면 이렇게 내리시면 돼요. 여기 저점이니까 요 전고점까지 갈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크게 가게 된다면 두 마디 한 마디 가는 거거든요. 요렇게 올라갔고 내려왔고 요렇게 올라가는 N자형 목표치가 나오겠죠. 십일만 팔천팔백 원까지. 그러니까 요 저점이 내려오면 이렇게 밑으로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추세선 하단만 이탈하지 않으면 한번 이제 N자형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이 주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하락의 목표치는 여기까지 큰 N자형으로 한 번 더 빠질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도 아직까지 살아있다. 십만 이천 원, 십만 이천 원까지도 이 추세대를 요 고점을 못 넘어가는 아직까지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십일만 팔천 원을 못 넘어가나 그 정도 관점으로 이 종목은 이제 시나리오를 꾸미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